저희는 지금 공항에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택시 잡기 힘듭니다.
미리 예약하세요.
아, 힘들어.
한국에서 예약해서 가세요. 카카오 택시.
카카오 택시가 왜 여기까지 와?
야, 내 얼굴 안 나오는데 여기 나올 사람.
나도 안 나와.
각도가 안 나와. 꽉 껴가지고.
얘네 둘밖에 안 나오지 않아?
<laughs> 야, 여기가 마포대교냐?
아니 한남대교.
아니. 우리 집은 매일 나오는
남산타워 어딨냐?
그 지금 안개 껴가지고 안 보여.
아, 오늘 미세먼지 심하네. 아쉽다. 지금 하노이 시내에 왔는데 먹을 곳을 못 찾고 있어요.
야, 얘들아, 성당이 안 나오잖아. 비켜.
얘들아 나와. 성당이 안 나와. 김병근.
뭐야?
예. 예. 코코넛 밀크. 아, 밀크가 아니지. 코코넛 커피.
안녕하세요. 아, 피곤해.
저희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
근데 야, 우리 나오니까 그 이상한 노래 안 들려.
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부냐?
시원하다.
뭐야?
없는 것보단 낫지 않아?
저희는 지금 유명한 레스토랑에 가고 있습니다.
야, 근데 바람이 너무
바람의 남자. 지금 20분째 택시를 못 잡고 있습니다.
너무 힘듭니다. 면이 너무 심해.
힘들어.
여러분, 베트남은 자차로 이동하세요.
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니야.
아, 찍고 있었어 설마?
아.
그렇지, 그렇지. 해서 올리고.
채소 하나.
보여주시겠어요?
보여주시.
아니 그래? 내가 보여줄게.
아, come on.
먹어봐 한 명.
민우야 잘 봐. 영상 안 좋아한다. 그럼 내가 먹을까?
야, 뭐 흘린다 야.
야, 근데 진짜 맛있다.
아, 근데 약간 첫 맛에 약간 맥도날드 양념.
아예 민우는 모를 거야.
근데 야,
아까 그 쌈 싸 먹는 거랑 이 라이스 페이퍼랑은 차원이 달라, 차원이.
에이, 여기 다 보세요.
왜?
여기 보세요.
아, 이게 주량이 센 건가? 어? 하하.
왜?
왜? 전 분명 모자를 쓰고 나왔는데 말이죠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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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.